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신 우리 주 하나님께 내 맘을 드려 오늘 이 시간 동안 나의 생각과 보고 듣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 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예배자 되어 내 맘 다하여 기쁨으로 찬양드려요. 이 시간 주님이 받으시는 진실한 예배 영원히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 찬양드려요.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신 우리 주 하나님께 내 맘을 드려.
어, 이 곡 이름 뭔가요?
범고래.
<laughs> 이거 이상한 것들이 잡혔는데 왜 범고래가 잡혀? 오, 대단. 우리 어린이들 박수 한번 쳐줘요. 박수 얼마나 잘하는지. 와, 대단하네. 야, 우리 어린이들도 응원의 박수를 쳐주고 있어요. 우리 김연호 양은 신랑을 평생도록 사랑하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반가워요? 별로 안 반가워요? 자, 우리 범고래 선생님 준비 크게 시작! 예수님! 오, 스케일이 달라요. 베드로 선생님 배 들고 배 들고. 예수님! <laughs> 아이고, 아, 노화가 급 진행돼가지고 갑자기 다리가 풀리고 돌아가시려고 그래. 큰일 났네. 목사님, 여러분의 목사님 나왔습니다. 우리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봐. 아, 우리 애들이 좋으면 소리 질러! 예수님! 역시 최고야, 최고.
재밌다.
내가 불러야겠어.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의 자손! 예수야!
여자 목소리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세상이 보인다. 오, 세상이 보인다. 와, 눈을 뜨게 해주신 예수님께 박수. 와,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다. 어? 아, 어, 어, 범고래 너무 무서워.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오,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거야. 이야, 그러고 나서 이제 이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춤을 추고 찬양하고 이 여리고성을 나가려고 하는 그때에, 다음 얘기는 다음 시간에. <laughs> 시간이 벌써 두 시 반이 됐네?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어린이들 그만 끝낼까요? 다음에 들을래요? 어떻게 할래요? 조금 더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조금 더 듣고 싶으면 이렇게. 자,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오, 우리 애들이 좀 더 듣... 우와, 가입표하는 애도 있어. 가입표하는, 야, 가입표하는 애 이름 적어, 이름 적어. 저 이름, 세 명, 세 명, 이름 적어. <laughs> 성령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받아주소서.
내 입술에 사랑의 말이 내 마음의 위로의 말이
예, 예 말이 너의
너의 삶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주 많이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아주 많이 너를 사랑하시며
우리 어린 친구들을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매일매일 너와 함께 계시네.
우리 어린이들 마음껏 축복해요.
내 삶에 주의 은혜 넘치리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 벧엘교회 우리 어린 친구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선아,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축복의 박수, 우리 서로에게 축복의 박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